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시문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포스코퓨처엠입니다. 근데 차트가 좀 다르죠? 최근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2차 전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포스코퓨처엠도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포스코퓨처엠 매수하시라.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부터 포스코퓨처엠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신규 매수를 하실 분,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더 수량을 늘려가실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 포스코퓨처엠의 정말 중요한 이야기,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그 누군가가 누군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포스코퓨처엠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볼까요? 포스코퓨처엠 가자! 자, 우선은 포스코퓨처엠 일봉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4선은 오늘 돌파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오늘 좀 밀렸죠. 그러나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자, 오늘 224선이 15만 8천원이에요. 15만 8천원을 완전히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더없이 좋겠지만 여기서 욕심을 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지금 21선이 111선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흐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 제일 처음에 21선이 61선 돌파하고 111선 돌파합니다. 돌파하면서 224선까지 가죠. 그러면 224선에서 한번 눌려주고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일봉이 바로 날아간다고 하면은 이 이격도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러면 이 이격도가 커지는 것, 여기에 있는 간격이 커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둘이 만나려고 합니다. 그러면 조정폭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224선에서 잠시 눌렸다 가는 게 앞으로 포스코퓨처엠이 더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힌트가 있죠. 신규 매수를 하실 분들 아니면 추가로 매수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정을 이용해서 여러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14만 5천원, 14만 5천원까지 장중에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래꼬리 달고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조금 강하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5일 만에 계좌의 색깔을 바꾸도록 만들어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매수의 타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전에 빨간색 화살표, 그 다음에 녹색 화살표 이렇게 분홍색 면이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때가 녹색 화살표 나올 때가 매수의 타점이라고 그랬죠. 자, 이전 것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빨간색이 나왔는데 녹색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는다. 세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21선을 그대로 타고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5일 만에 계좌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다. 어떻게? 이런 파란 계좌에서 이렇게 빨간 계좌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면 이렇습니다. 펀드매니저 자격증도 있고 H, E, S 주식 전문 방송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코인 시장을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코인 시장을 돌아보면서 제가 라스베가스에 가서 부통령도 만나왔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첫째 아들, 둘째 아들까지 만나왔습니다. 물론 코인 시장에 코인 관련된 컨퍼런스긴 하지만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 부통령도 이야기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 첫째 아들, 둘째 아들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경제 정책을 펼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관세 전쟁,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모든 것 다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하셔야 될 게 뭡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지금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여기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자, 그리고 일시적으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얼마? 14만 5천 원까지 장중에 내려올 수 있겠다.
좀 심하면 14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나 13만 8천 원 아래쪽으로 빠지면 완전히 끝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보루는 어디냐? 13만 8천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포스코퓨처엠, 자, 2분기 영업적자 전망이 있습니다. 악재죠. 악재긴 한데 왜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양극재 출하량이 부진합니다. 악재죠. 악재인데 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압도적 비중국산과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자, 서서히 2차 전지가 저점을 찍고 이제는 무언가 꿈틀꿈틀 되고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무엇을 하고 있다. 제가 영상 첫 부분에 말씀드렸죠. 2분기 영업적자까지 전망이 된다. 그러면 이제는 악재라는 악재는 다 나온 겁니다. 이번 달에 영업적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시를 하겠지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이제는 완전 저점을 찍었다. 이제는 올라갈 일밖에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 실시 안내 홈페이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었죠. 자, 이 유상증자 때문에 급등한 그런 흐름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주봉도 이렇게 21선을 돌파하면서 20주선이죠. 20주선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2분기 영업적자가 예상이 되고 그리고 양극재 출하도 부진하고 이러한 악재거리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제일 중요한 거, 바로 누군가가 매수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누군가가 누굴까요? 지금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매수 매도의 흐름, 여기에서는 보이지가 않죠. 뭡니까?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만 오늘 외국인들만 매수했어요. 그 전에 매수한 거 전부 다 털었습니다. 투신도 그 전에 매수한 거 거의 다 털었어요. 자, 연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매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는데 그 전부터 고개를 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뭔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FN 가이드 여기서 보면 외국인과 기관의 조용한 매집이 보이는 그런 차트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삼성, KB자산운용 이 이외에도 외국계에서 들어오는 그런 매집의 흔적을 볼 수가 있었다. 자, 여기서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산의 꾸준한 증가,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른 2차 전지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자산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악재 속에서 무언가 호재거리들이 점차적으로 스물스물 피어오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그럼 포스코퓨처엠은 재무평가는 어느 정도 될까 봤더니 캐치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재무평가 상위 2% 안에 든다는 거예요. 튼튼하다는 겁니다. 자, 아무것도 없이 2차 전지 관련해서 정말 영업적자도 나오고 뭣도 나오고 막 악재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튼튼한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보지 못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있겠죠. 개인들이 아닌 큰 손들이 매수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급등이 먼저 나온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바로 224선을 뚫고 올라간다는 그런 말씀은 아니죠. 조정을 줄 겁니다. 그 조정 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단 두 가지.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그 조정의 끝자락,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 저점을 말씀드릴 건데 아무 때나 물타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려고 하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야 되겠죠. 자, 5일 만에 계좌의 색깔이 바뀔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놓치면 여러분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왜?
고개를 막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224선 돌파하지 못했다. 무언가 있겠구나. 돌파할 수 있겠구나 하고 여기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 왜? 한 번 정도 눌려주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개미들을 떨구기 위한 작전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 과연 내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차트 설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시문의 퀀텀 점프 주식 설정 동영상인데 딱 5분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앞서도 포스코퓨처엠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어디에서 매수하면 좋은지 세 가지 흐름만 나타나면, 세 가지 흐름인 빨간색, 녹색, 그리고 분홍색 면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매수해라고 말씀드렸죠. 그 설정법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딱 5분이면 여러분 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느 증권사든지 상관이 없어요. 전부 다 설정할 수 있고, 그 설정한 이후에 뭘 해야 되냐? 바로 감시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핸드폰 보고 주식장 보면서 계속적으로 감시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설정에서 알림까지 하시면 됩니다. 알림까지 하시면 이 스마트워치에서 울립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 화장실 가서 하실 수도 있고 잠시 휴식을 가진다고 하면서 그냥 나가서 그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만 집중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 때나 막 불안하게 집중하시는 게 아니고 그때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 설정법에 대해서는 제가 주식 설정 동영상에 다 들어있습니다. 5분만. 그리고 이 스마트워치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공짜로 일정 조건을 만족하신 분에게는 분명히 제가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통해서 스마트워치가 울린다고 하면 그때만 가서 매수 매도를 하셔도 여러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이 눌림목에서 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분명히 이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야, 이거 안 주는 거 아니야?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포스코 하고 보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정법의 동영상 5분짜리 동영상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스마트워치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저하실 필요가 없고 의심하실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나에게 필요한 것은 수익뿐이다. 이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포스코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신문이었습니다.